사랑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1서를 통해서 초기 교회, 아마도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한 여러 교회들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 교회들이 넘어지기 쉬운 예를 들었습니다. 먼저는 그들이 품고 있었던 깊고 오래된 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회개하지 않는 마음들, 죄의 정죄 아래 매여 있는 마음들이 교회를 교회되지 못하게 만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초기 교회를 또 어렵게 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단 사상이었습니다. 그 이단을 향해 적그리스도라고 표현했는데, 사도 요한은 앞선 본문을 통해서 적그리스도를 표현하기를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미워한다는 건 개인적인 감정만을 뜻하는 건 아닐 겁니다. 교회 생활하다 보면 좀 소원해지기도 하고 괜히 맞지 않아서 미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을 적그리스도라고 할 수는 없겠지요. 우리가 제대로 믿고 있는 그 신앙에 대해 동의하지 않거나 지속적으로 반대하는 것, 바로 그것을 형제를 미워하는 행위라고 묘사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다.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한 것을 너희가 다 들었다. 아주 친밀한 언어인 아이들아 라고 부른 이후에 지금은 마지막 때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사도 요한이 쓰고 있는 이 마지막 때라는 건 심판이 목전에 있고 지금은 심판을 앞두고 있다. 완전히 임박한 바로 그 날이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사도 요한의 의미에서 마지막 때라는 건 예수님께서 왕 되시고 이 땅에 천국의 왕으로 임재하신 초림 때부터 그의 나라를 선포하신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거부하고, 그래서 마지막 재림 때 심판주로 오시는 그 사이, 그 기간을 마지막 때라고 묘사했습니다. 그건 사도 요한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표현했죠. 우리가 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미 다 들었습니다.
이런 표현들로 보아서 아마 초기 교회는 처음부터 죄와 싸워야 했고 박해자들을 견뎌내야 했고 이단 사상들과 싸워야 했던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이 이단에 빠진 사람들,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들은 멸망하는 자요, 불법을 행하는 자요, 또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자들, 나를 하나님으로 섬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라 설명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우리가 반드시 그런 때가 올 거라고 이미 말했다라고 설명합니다. 지금도 교회는 이단의 문제들과 심각하게 싸우고 있는데, 이단이 일어나는 건 이미 초기 교회 때부터 시작되었던 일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요한이 기록한 요한계시록 13장에 보면 적그리스도의 모습이 분명히 나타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비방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장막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비방하는 자들이라. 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누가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입니까? 누가 그리스도인이고 누가 이단이며 적그리스도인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을 마음에 믿지 않고 자기 생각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든 괴롭히는 사람들, 그가 적그리스도예요. 간혹 어떤 특정한 사람이 적그리스도다, 적그리스도다 우리가 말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그것만이 아니죠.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모든 사람이 적그리스도죠. 그리스도인을 사랑하지 않는 모든 사람이 적그리스도일 거예요. 그들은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않는다. 이 말이 참 두렵습니다. 우리에게서 나갔습니다. 우리와 사랑하는 관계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많이 사용하는 용어로 우리와 사귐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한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한 교회를 사랑했었습니다. 교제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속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저는 나갔고 속하기를 거부했다, 그 사실에 충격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도 우리에게 속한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함께 예배했어요. 함께 봉사했어요. 그런데 그는 우리에게서 나가야 했고 우리에게 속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교회 안에서 똑같은 용어를 사용합니다. 똑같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듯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러나 그의 안에 질서가 없습니다. 자기 말만 합니다. 자기 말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나갑니다. 그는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사랑했다고 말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 교회에서 나간 모든 사람이 적그리스도는 아닐 겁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우리와 비슷한 언어를 사용하고 또 때로는 동일한 말을 하지만, 되게 주님 사랑하는 듯 말하지만 그의 중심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목사도 그럴 수 있고 중직자도 얼마든 그럴 수 있습니다. 다 하나님 위한다 합니다. 다 주님 위한다 합니다. 있을 때는 다 우리에게 속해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에게서 나갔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한 교회 생활을 하면서 내 생각에 빠져들지 않으리라는 법도 없습니다. 성경을 통전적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세상의 철학을 가지고 성경으로 거꾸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사회생활을 가지고 교회 생활을 거꾸로 해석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랑합니다. 그는 자칫 불법의 사람이 될 수 있고 멸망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을 믿고 있는지도 모르죠. 그러나 반면 우리에게서 나간 사람 말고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했습니다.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출처는 그리스도로부터, 거룩한 사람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 여러분 이미 잘 알고 계십니다마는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크라이스트라는 말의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 받았다. 여기 이 기름을 붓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크리오입니다. 기름 부음은 크리스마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신, 크리오하신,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구별해버리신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압니다. 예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심을 압니다. 오직 그분의 말씀은 진실되고 그분만이 경배받으실 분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내가 주인이 아님을 또한 알고 있습니다. 죄 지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는 날마다 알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께서 우리에게 직접 성령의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본능적으로 죄를 죄로 합니다. 죄 짓기를 거부합니다. 죄를 혐오하고 죄를 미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함께 기름 부어주신 형제를 마음으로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합니다. 자라온 환경이 달라서 생각이 좀 다를 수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신 그리스도께서 그 형제에게도 성령 부으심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한 아버지, 한 주님을 모신 나의 형제를 나는 사랑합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요한이 참 교회의 표지로 예를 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사귄다 하는 뜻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우리와 비슷한 용어를 쓰지만 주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우리와 비슷한 곳에 있지만 자기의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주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듯 말하지만 자신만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나는 내가 주님을 섬기고 내가 교회와 형제를 섬긴다 할 때 과연 내 방식과 내 생각의 출처는 무엇이고 어디입니까? 무엇을 따라 내가 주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